안녕하세요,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We Are The Saints의 마이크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또 하나의 아름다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받자마자 최대한 빨리 전하고 싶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말씀이 듣는 이들의 마음에 울려 퍼지고 그들에게 축복이 되게 해주시길 간구합니다. 주님, 이 말씀이 주님의 말씀임을 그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은 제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이 나아가 듣는 이들에게 영과 진리로 축복이 되게 해주시길 간구합니다. 그리고 주님, 이 채널에서 주님의 사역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사역이 번성하게 하시고 이 말씀이 널리 퍼져 열매 맺게 하시며 이 말씀이 헛되게 주님께 돌아가지 않게 하시길 간구합니다. 주님. 그리고 이 말씀이 다른 목적으로 왜곡시켜서 사용하려는 모든 악한 영들을 주님께서 꾸짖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이 말씀이 오직 볼 눈과 들을 귀가 있는 이들에게 축복으로만 사용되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아멘. 그럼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내 신부들을 상상할 수 없는 사랑으로 사랑한다. 너무나 많은 이들이 마치 내가 모든 잘못을 기록한 법적 문서를 가진 율법주의자인 것처럼 나와의 관계에 대해 걱정하고 있다. 아니, 그렇지 않단다. 그것은 사탄의 묘사다. 나는 오히려 연인처럼 그들의 하루하루의 모든 행동을 내게 바치는 사랑의 시로 여기며 큰 관심으로 읽는다. 그들이 나와 형제들을 위해 순수한 사랑으로 하는 모든 일, 이것이 나의 위로가 된다. 십자가 위에서도 내가 미래를 바라보며 그들이 나를 얼마나 사랑할지 보았을 때 이러한 애정의 표현들이 나를 위로했다. 그래서 나는 이 선물들, 이 사랑의 흔적들을 모아 하루에도 여러 번 곰곰이 생각한다. 즉, 너희가 하루라고 부르는 그 시간 안에서 말이다. 그래, 마치 말린 장미꽃잎처럼 나는 그 의미를 묵상하며 나를 위해 기꺼이 내어주고 나를 위해 자신을 부인하며 내 필요를 먼저 챙기는 이들이 있다는 사실에 기뻐한다. 너 역시 내 삶에서 곰곰이 생각해 볼 것이 많구나, 나의 비둘기야. 네가 완전히 잊어버린 많은 것들이 있지만 나는 나를 위해 행한 사랑의 행동들을 기념품처럼 간직하고 있단다. 내 신부가 오직 순수한 사랑의 동기로 나를 위해 해준 작은 일들에서 내가 얼마나 큰 기쁨을 얻는지 알기만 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 즉 돈, 아름다움, 명성, 인정, 기회에 의해 동기를 부여받는다. 이런 것들이 그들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다. 하지만 내 신부는 다르다. 그녀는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의해 동기를 얻는다. 내 신부는 휴거에 대해 매우 불안해하는데 그것은 그녀가 나를 인간과 동일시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그녀가 지금까지 만난 어떤 남자와도 다르다. 나는 잔인하지 않다. 나는 지독한 법정의 검사와 같지 않다. 오히려 나는 내 장미꽃잎을 세며 나에게 더 많은 것이 보내지기를 우체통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연인이다. 나는 매일 그녀의 사랑이 행동으로 옮겨져 그녀가 만나는 이들에게 무작위로 쏟아지는 사랑의 행위에서 나오는 그 달콤한 향기를 기대한다. 나는 그녀의 마음이 내 마음과 얼마나 닮았는지 지켜본다. 나는 그녀를 축복하고 짐을 덜어주기를 원하면서도 바로잡아야 할 이들에게는 정직하고 진실된 모습을 보인다. 내 신부들이여, 만약 너희가 고의적인 죄에서 자신을 분리하고 내가 보내는 이들을 매일 사랑하려고 조심히 노력한다면 나와 함께 천국에 들려 올라가는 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 나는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함께 축하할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너희는 너희에게 상처를 준 이들을 용서하고 그들에게 선을 행하고 있느냐? 내가 십자가에서 겪은 고통이 얼마나 극심했는지 기억하느냐? 그래, 그 상태에서도 나는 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그 사람들의 안녕을 생각하고 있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둘러싼 무리가 모였을 때 나는 그녀를 정죄하는 데 동참하지 않았다. 오히려 나는 그녀를 일으켜 세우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는 권고를 했다. 또 바리새인들이 과부에게서 마지막 한 푼까지 빼앗았을 때 나는 부자들의 화려한 헌금을 칭찬하지 않았다. 나는 남는 것에서 드린 이들이 아닌 가진 모든 것을 바친 작은 이가 높임을 받는다고 칭찬했다. 그리고 제자들이 누가 가장 위대한지 다툴 때 나는 가장 작은 자, 곧 섬기는 자가 진정으로 으뜸임을 재빨리 지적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자신이 아닌 다른 이들의 필요를 하루하루 꾸준히 섬기기 때문이다. 부유한 젊은 관원은 자신의 세상적 부와 지위를 늘리는 데에만 몰두하지만 종은 오직 다른 이들을 높이는 것만을 바란다.
나의 신부들이여, 이런 삶을 살아왔는가? 만약 그렇다면 뒤에 남겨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나는 우리의 혼인잔치에서 첫 춤을 출 그 순간이 너무나 기다려진다. 너희가 팔복의 삶을 살아왔다면 휴거때 남겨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놀라운 메시지네요. 주님께서 제게 주신 놀라운 메시지였어요. 그리고 저는 그걸 전하게 되어 정말 신이 났어요. 그 안에는 몇 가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주님께서 늘 하시는 것이 있는데, 주님은 항상 성경 말씀이나 그분이 제게 주시거나 보여주시는 말씀에 포인트를 더하시지만 결코 성경으로 누군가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계셨을 때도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 서기관들을 대하실 때도 결코 그렇게 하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결코 성경 말씀이나 모세 율법 혹은 그와 비슷한 어떤 것도 그들의 얼굴에 들이밀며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실제로 하신 것은 그중 일부를 지적하시거나 율법에 관해 무언가를 말씀하시기도 했지만 결코 그것을 누구의 얼굴에 들이밀며 그들을 공격하는 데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나타내신 예시, 즉 율법의 진정한 의미가 순수한 사랑임을 행동으로 보여주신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내용을 읽고 성경 말씀을 가져와서 다른 사람들에게 정죄하면서 들이밀 수 있지만 그것은 율법의 본래의 의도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고 여러분도 성경을 읽으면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입술은, 지금 의역해서 말하는 거예요. 너희 입술은 나를 찬양하지만 너희 마음은 내게서 멀리 있다. 왜냐하면 성경의 말씀들을 인용해서 남들에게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가르치기는 쉽지만 정작 본인 자신은 사랑의 행동을 실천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성경을 깊이 탐구하세요. 그 답이 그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위대한 교사셨고 그때도 지금도 가장 위대한 교사이십니다. 복음서에는 또 다른 언급들이 있습니다.
제가 복음서의 한 구절을 설명란에 적어서 여러분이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직접 볼 수 있도록 적어둘게요. 보통은 그렇게 하지 않는데 주님께서 제게 주신 이 메시지에는 성경의 많은 부분이 인용되어서 여러분이 직접 찾아볼 수 있는 내용이 많습니다. 이 영상을 다시 봐야 한다면 다시 보시고 중간에 멈추거나 일시정지했다가 재생하면서 직접 찾아보세요. 하지만 한 특정 구절은 여러분이 직접 볼 수 있도록 올려서 정확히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직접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축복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는 정말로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받게 되어 정말 기뻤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훨씬 더 큽니다. 만약 여러분이 주님을 알지 못한다면 그분이 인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꼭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분이 기꺼이 하늘의 안락함을 떠나고 모든 위대하고 선한 것, 하늘에 있는 사랑과 친절, 자비를 떠나서 이 땅에 내려와 우리를 돕고자 하셨다는 것, 그보다 더 큰 사랑은 없습니다. 그분은 사랑의 중심이자 인류에게 사랑을 어떻게 보여줘야 하는지에 대한 완벽한 본보기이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큰 사랑을 보여주신 분은 아무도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 사랑이 어떤 것인지 알고 싶다면 그분께 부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분께 당신의 구세주가 되어달라고, 당신의 삶에 들어와 함께 해달라고 요청하기만 하면 됩니다. 네, 과정이 있습니다. 네, 용서를 구해야 하고 회개해야 하고 변화하기를 진심으로 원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진심이고 겸손하게 나아간다면 우리 주님은 신실하시고 진실하십니다. 그분은 반드시 110% 확실하게 당신의 삶에 들어오셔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그분은 당신을 새로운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길이 100% 행복만이 가득하고 이 세상의 모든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는 삶이라고 미화해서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위해 살고 다른 사람을 돕는 삶을 살아도 여전히 이 세상 속에 있게 될 테니까요. 여전히 이런 일들에 관여하게 될 것입니다.
여전히 다른 사람들의 삶의 일부가 될 것이고 그들의 삶은 복잡하고 어지럽지만 당신도 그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차이점이 있다면 그 차이점에 대해 설명하자면 그분은 당신의 영속에 이전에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풍성한 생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차분함, 평화로움, 만족감, 그리고 우리가 본래 보여주도록 창조된 방식대로 사랑을 실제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 그런 것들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잠시나마 경험하게 될 것이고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랑은 아버지께로부터 옵니다. 만약 당신 안에 사랑이 있다면 그것은 당신이 만들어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것을 풍성하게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완전히 명확하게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여러분께 주시는 거예요. 그분은 당신에게 그 완전한 사랑과 명확함 그리고 평화를 주십니다. 주님께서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다 라고 말씀하실 때 그것을 아는 것에서 오는 평안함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돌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 걱정하지 않는다고 누군가에게 말하면 그것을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이상하게 쳐다봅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당신이 그냥 바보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아요. 정말 신경 쓰지 않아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신다고 하실 때 그것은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당신을 떠나지 않습니다. 1초도 떠나지 않아요. 여러분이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면 단 1초도 여러분과 떨어져 계시지 않으며 여러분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생각하는지, 무엇을 말하는지 모두 알고 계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단 1초도 곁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모두 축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